네. 집사람이 있어서 더 못 물어봤는데 덮는 이유가 정확하게 뭐예요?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강동하 본부장의 산업 스파이에 대해서 알아내고 유수연의 사건을 덮자며 딜했어. 유수연을 단순히 직원으로만 여겼다면 그렇게까지 하진 않을 텐데.
미친놈, 누구 맘대로.
네가 신경 쓸 사람 새악이야. 유라한테 잘해.
학벌 속인 여자예요. 찜찜해요.
유수연은 동창과 바람을 피웠어.
사실 그 말도 못 믿겠어요, 전.
유수연 입으로 고백했는데 뭘 못 믿어. 네가 마음 약한 거 알고 유수연이 흔드는 거야. 모르겠니? 홍진우 정신 차려. 서준이 당장 데려올 수 있도록 소송할 거니까 그렇게 하라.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님 나서지 마시고 계세요. 제가 해요.
그래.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마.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왜 또 유가 동하 오빠 옆에 있는 건데 왜?
강동하가 원했어. 그러니까 마음 접고 너도 선봐.
유수연 내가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까불지 말고 모델 일이나 제대로 해. 나가보겠습니다.
자식도 그 정도면 됐어. 네 오빠 말대로 모델 일을 하거나 선봐.
무슨 말씀이세요? 네네. 그럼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한테 얘기 들었지? 다시 출근하기로 했어.
알아. 서준이 잘 지내?
응, 잘 지내.
서준이 보러 가고 싶은데. 집이 불편하면 밖에서 만나든지. 어머니가 소송하겠다는 거 내가 막았어.
퇴근하고 같이 가. 서준이도 당신 보고 싶어해.
그래?